자, 우리 에이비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비온이 이렇게 또 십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면서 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에이비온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어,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자, 요런 이슈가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었던 이런 회사였습니다. 그쵸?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에이비온이 항체 신약 물질 이제 관련해서요, 일조 팔천억 상당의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어, 진행을 했다라고 얘기들이 나오면서 자, 이제 요때 당시에 주가가 굉장히 크게 한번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자, 근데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주가가 쭉 하락이 나왔었다가 여기서 또다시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자, 저는 에이비온 저 요 앞에 있는 만 삼천 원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이제 요 앞에 있는 이만 육천 원까지의 고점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랬을 때 앞으로 요 에이비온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올 것인지 이런 모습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이비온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에이비온이라는 회사가 왜 요 앞에는 이만 육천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지금 에이비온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보시면 일조 팔천억 상당의 기술 수출 계약을 맺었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큰 게 뭐냐면요, 보통 이제 바이오 회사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 규모의 기술 수출 계약을 이제 체결을 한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은 우선은 주가의 움직임이 요 가격대까지 이제 올라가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요 정도 가격까지 올라간다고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 이제 대표적으로 에이비엘 바이오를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가 이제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삼조 이천억 정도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요 앞에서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거의 이제 사조 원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크게 한번 올라간던, 올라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왜 그랬냐면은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까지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나왔었던 기술 이전 계약들을 모두 다 합쳐보니까 이 회사의 여러분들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사조 원이 살짝 넘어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의 기업 가치는 이 정도까지는 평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었고요. 리가켐 바이오 같은 회사들도 보세요. 지금까지 체결해놓은 기술 이전의 계약 규모만 하더라도 조 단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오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지금 사실상 뭐 올릭스 같은 이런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앞에서 이제 점상을 두 번 딱딱 보낸 다음에 순간적으로 시가총액이 일조까지 갔었는데 이게 왜 그랬었느냐? 이때 당시에 올릭스가 여러분들 그 대사이상 지방간염 관련해서 구천백억 원 규모의 이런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시가총액이 일조까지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이제 나이벡 같은 회사들도 여러분들 오천육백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시가총액이 오천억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이 기술 이전 계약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 회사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굉장히 큰 모멘텀이자 이슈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에이비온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그 시가총액은 거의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이천팔백억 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주가가 이렇게 고점을 형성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시가총액이 한 삼천육백억까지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지금 기술 수출 계약을 맺은 게 얼마라고 여러분들 일조 팔, 일조 팔천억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원래 요 고점에서도 주가가 거의 뭐 한 다섯 배가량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upside가 충분히 있었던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주식이라는 게 요 앞에는 매물대가 너무 많이 쌓였으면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다가 올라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에이비온이라는 회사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자, 엘리엇 상승 일 파, 상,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상승 삼 파가 이런 식으로 진행 중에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와주는 엘리엇 상승 삼 파가 조만간에 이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에이비온이라는 회사가 드디어 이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아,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을 확실하게 이제 또 매수를 진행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당연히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건데, 그랬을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럼 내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에이비온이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분석 자료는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에이비온이라는 회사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요거 받아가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나도 그럼 에이비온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에이비온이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에이비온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에이비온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네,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자, 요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삼천이백 포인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시장이 막 올라가다 보니까 자, 이제 사람들이 기대를 하는 게, 야, 이제 내 종목도 슬슬슬 많이 올라가겠구나 라고 이제 다들 기대를 할 거예요. 왜냐? 예전에 코로나 때 시장에서 시장이 엄청나게 크게 올라갔을 때 이때는 진짜 말 그대로 전 종목이 다 올라가면서 시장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현재 시장과 자, 지금 예전의 시장은요, 당연히 차이점이 존재하는 게 이때 당시에는 유동성의 힘으로 이제 시장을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종목이 올라가면서 시장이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한정되어 있는 수급 내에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수급이 쏠리는 쪽만 지금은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이런 매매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지만, 저는 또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칠월 십사일, 자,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요. 제가 분명히 이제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면서 방향성을 짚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다시피 칠월 십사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고요. 제가 요 텔콘 알에프제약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삼 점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또 수익을 가져가셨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꾸준하게 수익 보고 계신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또 제 텔레그램방 이렇게 열한 시 삼십사 분에 신효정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신효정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쵸? 자, 요런 상황에서 이제 올해 가뜩이나 이제 시장이 되게 좀 좋아지고 있는 요런 상황인데, 그럼 나도 되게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하나쯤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대상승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핵심 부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이제 생산 기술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들의 일제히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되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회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런 특허가 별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었다가, 자, 이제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런 모습과 함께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 오월 이십사일 영, 어, 이런 뉴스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앞으로 이제 역대급의 실적이 나올 거고요. 대량 수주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회사가 여러분들 실제 이런 특허가 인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 순식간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가 자, 이렇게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그것도 천억 원대의 흑자까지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만큼 이런 종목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놔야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려가고 있는 추세 이제 돌려 세우면서 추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았을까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알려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엔캠 요런 종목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에게 다 받아가셔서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까지 보내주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나 엔켐 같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사람이니까 요번에도 이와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자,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알아가셔서 물량 이제 꾸준하게 모아가시고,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딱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